반갑습니다. 크로노스입니다. 오늘은 크로노스 방송 오랜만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라미아 도전을 할 건데요. 신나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캐시 버프를 입고 있는데요. 이번에 캐시 상점에 보면은 화이트데이 패키지 판매하는데 4세트를 사면은 화이트 반지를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화이트 반지가 옵션이 굉장히 좋고 wizard 클래스는 쓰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모든 클래스 데미지 상승하니까 wizard 클래스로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크로노스에서 제일 좋은 반지라고 하면은 시두스 반지가 있는데 wizard PK용으로는 화이트 반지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시두스 반지 써도 되고 화이트데이 이벤트니까 사랑의 화이트데이 반지 만들어가지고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버프 스크롤을 하나 더 먹어볼까요? 1시간짜리 요거 먹어볼게요. 강화 플러스를 먹으면은 이게 동시에 못 먹네요. 물강하고는 같이 먹을 수가 있는데 4층 올라왔는데 4층 뭐 별거 없어요. 4층 그냥 잡아주면 되고요. 자, 복권 2번 20% 재련석 나오네요. 5층 올라갑니다. 데미지 9900만. 5층 클리어했고요. 6층 올라왔는데 6층부터는 스턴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헬스 방어구로 가면은 시간이 걸리고요. 프라임 방어구는 상태 이상 저항 때문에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6층 클리어. 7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7층은 크로호르가 마법진을 쓰는데 첫 번째 나오면은 마법진이 없어요. 첫 번째에서 세 번째까지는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 크로호르가 나오면은 마법진이 뜨니까 입구 쪽으로 데리고 가서 잡는 게 좋아요. 7층 클리어 했고요. 8층 넘어가 볼게요. 오, 마법진.
마법진 터지는 층만 조심해서 하면은 오토로 충분히 깰 수가 있어요. 중보스 복권 11층에서 제일 좋은 아이템이 페이탈 나오거든요. 상태 물량만 좀 나왔고 12층 도전합니다.
제가 그 또 유일하게 하는 게임이 이제 크로노스다 보니까, 이게 크로노스는 굉장히 어렸을 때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애착이 많이 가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혹시 이제 접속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라도 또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12층은 뭐 이렇게 자동 해놔도 충분히 깰 수가 있고, 13층은 마법진 때문에 자동으로는 못 깨요. 13층은 컨트롤이 좀 필요하고.